자, 요 블라우스에, 블라우스인데 소매를 이제 길이를, 팔 길이를 줄이는 거야. 근데 요런 경우에는 이제 카우스를 띄워 가지고 어, 잘라서 올리고, 또 여기 견보를 요것도 뜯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걸 이만큼 줄이면 요게 짧아져 갖고 요게 요만큼 남으면은 안 되거든. 그래서 요것도 이제 뜯어 가지고 더 찢어서 에, 요것도 올리고, 자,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얼만큼 줄이는 거, 그걸 먼저 재야 돼. 자, 요거를 딱 재면은 이 인치 반 나오죠. 그럼 이 인치 반이라는 걸 일단은 확인을 딱 한 다음, 그 다음에는 이제 다 뜯어. 일단 이걸 이제 예, 다 뜯으면은 카우스 뜯고 요거 견부로 뜯고요. 예. 자, 요거를 이제 카우스 다 뜯었고 요 견부로 요거 두 개 다 뜯었죠. 그러면은 다음 순서는 뭘 해야 되는가 하면, 여기 이렇게 해서 딱 놓고, 아까 어, 얼만큼 줄인다고 했냐면 이 인치 반이죠. 그럼 이 인치 반 그대로 이 인치 반을 여기를 딱 잘라줘요. 그냥 여기를 이 인치 반을. 그리고는 여기서 요거 길이를 딱 여기다가 맞춰. 요거 절반을 이렇게 길이를 맞춘 다음에 요 길이를 그대로 그 자리를 어, 잘라주는 거예요. 이제 여기를 다시 터야 돼. 이제 여기를 자, 여기까지 딱 터요. 이렇게 해서 요거 길이만큼 여기를 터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에, 이제 지금 이제 수선하는 거를 배우는 분들은 요런 거를 어, 잘 배워야 돼요. 이거 자, 이 인치 반 줄이기로 한 거. 그러니까 뭐 카우스가 붙었었는데 떨어졌는데 뭐 이런 거 복잡하게, 예, 복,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처음에 이 인치 반 딱 접었을 때 이 인치 반 줄인다 그러면 그냥 이 인치 반을 여기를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는 다시 요 놈을 딱 갖다 대고 똑같이 여기에 터 있던 자리를 그대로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부터 미싱 받고 이제 카오스 달고 그런 식으로다가 순서를 진행하면 돼요. 자, 이제 미싱을 박아보죠. 자, 이렇게 해서 실을 흰색 실로다가 바꿔주고 아래 위를 흰색으로 전부 바꿔주고, 그리고 밑실을 한번 올려서 끌어내고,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팔소매를 뒤집어요. 뒤집은 다음에 뒤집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어, 요거를 이렇게 해서 박아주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속에다가 가운데에다가 몸판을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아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몸판을 계속 이 안에다가 잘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자, 여기 꺾이는 데에도 똑같이 따라서 잘 집어넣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잘 집어넣고, 자, 이렇게 미싱이 박혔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를 양쪽을 똑같이 맞춘 다음에 이렇게 붙잡고 여기를 도매를 한번 해줘야 돼요. 여기를 도매를, 자, 이렇게 하고 또 이쪽 팔도 에, 팔이 뒤집어진 상태로 해서 어, 요 놈을 똑같이 갖다가 미싱을 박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가운데다가 집어넣고 이렇게 벌리고서 가운데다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쭉 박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끝까지 이렇게 잘 집어넣고서, 자, 이렇게 한 다음에는 다시 요것도 양쪽 끝을 맞추고 여기를 미싱을 한번 박아줘요. 이렇게 도매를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블라우스는 처음부터 여기에 주름을 접거나 그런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어, 박아주면 되겠어요. 그냥 그대로 여기에다가, 자, 이걸 어느 쪽을 하는가 하면 요 미싱 시접 쭉 박힌 데가 이 좁은 데에는 단추가 달린 데고, 쭉 한 바퀴 돌아서 일로 와서는 여기가 넓은 데는 단추 구멍이 있는 데예요. 자, 그러면은 요게 짝이죠. 여기가 단추 구멍이 여기 단추가 달리고, 음, 요게 이렇게 갔다가 여기 이제 집어넣어서 박을 거니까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단추 구멍이 있고 여기가 단추가 달린 데니까 넓은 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시접양만 딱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미싱을 쭉 박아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예, 몸판을 잡아 당기거나 그러지 말고 편안하게 놓이는 그대로 박아주면 돼요. 그냥 이렇게 그대로 박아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시접양만 딱 집어넣고 이렇게 카우스를 이렇게 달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자, 몸판이 살짝 크거나 남을 경우에는 이 미싱 시접이 있는 데 있죠. 고기를 살짝 접어서 해결을 하면 돼요. 여기를 살짝 접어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쭉 박으면 이렇게 해서 다 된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미싱을 다 박았으면 이제 팔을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그러면은 자, 이렇게 여기 앞판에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여기가 단추구멍이 있어야 돼요. 이게 제일 배우는 분들이 제일 헷갈려 하거든. 예, 그래서 항상 요거 기준을 뭘로 다 하느냐 하면 아까처럼 예, 이 미싱 시접이 쭉 있는 데에 보면은 요쪽에 좁은 쪽, 여기 미싱 시접이 쭉 있죠. 여기 겨드랑이 밑에 그 솔기가 와키선이, 그러면은 좁은 쪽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 넓은 쪽, 요걸로 분별을 하면 돼요. 넓은 쪽으로는 단추구멍이 붙는다. 또 좁은 쪽으로는 단추 있는 쪽이 붙는다. 그렇게 해야만 이게 제 짝이 방향이 바뀌지 않고 에, 제대로 에, 제 짝을 찾아서 다시 이렇게 미싱을 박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이 카우스가 바뀌면은 거꾸로 예, 막 일로 갔다 절로 갔다 그래 갖고 다시 또 뜯어야 돼. 그러니까 그거를 그런 거를 조심해서 잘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하면은 카우스 있는 블라우스 줄이는 방법 이렇게 예, 되는 거 잘 보고 한번 따라서 잘 보고서 해보세요.